예.
당신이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권리도 포기하는 겁니까?
그 저예산이지만 그 아수라도가 좀 길게 했었죠. 총 회차가 9회차. 그 중에 7회차 찍었죠. 저예산이라서 좀 돈을 좀 써서 좀 했으면 더. 그래도 성공을 했어요. 발차기도 잘했어요. 그러니까 몇 년, 그러니까 아수라도 할 때 이 발차기도 해야 되고 액션이 있었어요. 그래서 발차기를 딱 해봤는데 발이 안 올라가는 거예요. <laughs> 한 달 전에 딱 그래갖고 그때부터 열심히 또 연습을 했죠. 그래갖고 어찌어찌 해갖고 찍긴 했는데 옛날 같지는 않아요. 팔 부르고 쇄골뼈 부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팔 부른 거는 무사 가기 전에 액션 스쿨 이제 거의 수료하기 전에 CF, 그러니까 경험 삼아 나간 거예요. 그때 쉬리 끝나고 바로였는데 쉬리 편 타이어 선전이었는데 그냥 인민군들이 쭉 서가지고 훈련하는 장면. 거기서 그러니까 그때는 너무 이제 20대였고 그리고 또 잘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. 갔는데 합을 맞췄는데 마지막 합이 점프를 해서 두 발로 상대방을 차고 떨어지는 거예요. 그게 마지막 컷이었어. 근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, 저는. 점프해서 두 발로 모아 차는 거는. 그냥 날라차기만 해봤지. 근데 이게 그날 또 비가 좀 왔었어. 워커를 신고 점프를 했는데 점프가 잘 된 거야. 그리고 처음 해봤는데 가슴 차는 게 이제 가슴을 터치하면 뒤로 밀리잖아요. 터치 안 하고 그냥 차는 폼만 하고 떨어진 거예요. 떨어지면서 후방 낙법 치고 가슴을 딱 찼는데 이거 잘 돼. 처음 해봤는데. 그래서 욕심이 난 거예요. 다 이번에는 얼굴 한번 차보자. 점프를 더 해가지고 점프를 했는데 그게 또 된 거예요. 그 얼굴을 찼어. 찬 다음에 뚝 떨어졌는데 이쪽 팔이 그냥 땅으로 푹 꺼지는 느낌인 거예요. 낙법을 쳤는데.
어? 그러고 딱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팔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
음,
부러졌는데 이제 감각이 없는 거죠.
음,
이쪽 팔만 그냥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이제 거기 무술 감독님이 뛰어와가지고 팔 부러진 줄 알고 일단은 팔을 맞춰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못 일어나겠더라고요. 일어나켜갖고 딱 섰는데 느낌에 기절할 것 같은 느낌이 나요. 제니가 머리는 괜찮고요. 일단 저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한 다음에 쓰러져 버려요. 그분이 좀 큰 병원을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남양주에 좀 큰 병원에 갔어요. 갔는데 그분 아니었으면은 장애인이 될 뻔했었어요. 이 팔을 이렇게 제껴보더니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 생각이 맞으면 그냥 놔두면 이거 장애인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MRI를 찍어봐야겠다는 거지 엑스레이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찍어야죠. MRI 찍었는데 그분 말이 맞았어. 그러니까 뼈에 사골 인대가 이렇게 해갖고 머리로 이렇게 가는 인대가 있어요. 그게 끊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피가 올라가야 되는데 피가 안 올라가니까 기절한 거예요. 그래갖고 그 수술을 했죠. 여기 째고.
그냥 니들 알아서들 해. 이런 씨.
그쵸. 진짜 폭탄을 터뜨리니까 여기 다친 거는 말이랑 같이 굴렀거든요.
응?
말이 원래 이제 주인공 말이 이렇게 가면 가야 되는데 안 가는 거예요.
응,
제가 옆에서 했다는데 그냥 그대로 뛰었으면 안 다쳤을 거예요.
응,
근데 말은 말을 따라가잖아요. 미남이 너가 이 말 잘 뛰니까 너가 앞질러서 가.
응,
그럼 이 주인공 말이 따라가니까.
응,
그래서 이렇게 앞질른 거예요. 이렇게 간 거예요.
응,
근데 땡겨도 땡겨도 안 가는 거예요. 잘 안 가고 싶은 거예요, 말이.
응,
근데 계속 안 가다가 이제 다치려고 그래서 그랬는지 좀 간 거예요.
응, 응,
갔는데 이제 폭탄 뻥 터지고, 그다음에 이제 먼지 이렇게 뚫고 가는데 발이 이제 그 웅덩이에 빠진 거예요.
음, 음, 음,
말이 이제 굴르면서 전 이제 튕겨져 나간 거예요. 그리고 떨어졌는데 저는 그러니까 그 전주에 말에 끌려간 적이 있었어요.
응, 응,
그래서 그날은 이제 안장에서 발이 빠지는 느낌이 딱 나서 이젠 됐어.
응,
그리고 날아가서 악어 치면 돼. 그러고 <laughs> 푹 날아갔는데 여기가 이제 다친 거예요.
응, 음,
부러진지 몰랐죠. 뻘떡 일어났어요. 일어났는데 저쪽에서 아마 정동 감독님이었을 거예요. 누워! 그러더라고요.
응,
움직이지 말라는 소리죠. 그래서 누웠어요. 와가지고 야, 이게 딱 떨어질 때 딱 소리 났어? 그러더라고요. 귀에서. 정신 없으니까 그런 소리 없었는데 그러더라고요. 그럼 괜찮아 그러더라고요. 여기가 부러지면 딱 소리가 난대요.
응,
근데 이제 앰뷸런스 와가지고 실려 간 다음에 자리를 이렇게 옮기려고 그러는데 너무 아픈 거예요.
응,
그래서 찍어보니까 이제 여기가 세 조각이 났더라고요.
음,
그걸 왜 이제 얘기해? 어? 이런 병신 같은 새끼야, 씨.
결혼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.
어,
그래갖고 그 다음부터 고스톱이 안 돼요. 그리고 <laughs> 그걸 친구한테 다시 다 잃었어. <laughs> 그 친구하고 그 친구를 사랑하는 남자가 생긴 거예요. 제가 이제 화가 확 나는 거예요.
어,
자기가 사랑한다. 그리고 진짜 사랑하냐 그러고 사랑한다. 지금 무슨 일을 하시냐고 내가 물어봤어요. 인테리어를 한대요.
음,
수입이 괜찮냐고 물어봤어. <laughs> 괜찮대.
어,
이게 힘이 없어야 되는데 힘이 더 나더라고.
어. 아유, 그때는 뭐, 그때는 뭐.
에너지를 더 받더라고.